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옷 잘 입는 한 끗 차이 겨울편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겨울에 어떤 차이로 옷을 잘 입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첫 번째는 layered로 코디하는 겁니다. 이 layered 코디는요, 바로 가디건과 니트, 또한 다양한 티셔츠와 셔츠, 그리고 다른 자켓과 같이 mix match해서 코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셔츠를 안에 넣은 모습과 두 번째는 셔츠를 빼서 입은 모습인데요. 이 두 개의 방법을 변화 있게 layered 하시면 되겠습니다. 스웨터나 가디건으로 코디한 사진입니다. 이 두 개 다 natural과의 코디로 첫 번째는 티셔츠에 가디건으로 코디한 사진과 두 번째는 화이트 셔츠를 꽈배기 브이넥 니트로 코디한 사진입니다. 이러한 꽈배기 니트는요, 몸이 부해 보일 수 있으나 마른 분들한테는 잘 어울리는 니트입니다. 이 세 개의 사진도 화이트 셔츠와의 코디입니다. 첫 번째는요, 클럽 베스트와 코디했으며 패딩 베스트와 코디한 사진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신장이 커 보이게 상하 통일된 컬러에 화이트가 살짝 보이게 neck 부분이나 소매 부분, 그리고 스니커즈로 심플하게 코디한 사진입니다. 또한 세 번째를 보세요. 이 세 번째는요, 날씬하게 보이게 깊이 파인 브이넥 스웨터와 청바지와의 코디입니다. 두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. 이 첫 번째는요, 셔츠 위에 olive green 니트, 니트 위에 long 목걸이와 코디하여 시각적으로 날씬하게 보이게 코디하였고요. 이 또한 색상도 화이트와 olive green, brown으로 mix match 코디하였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셔츠 위에 가디건과 가디건 컬러에 맞춘 실크 프린트 스카프로 목주름도 가리고요, 시크하게 코디를 했습니다. 이번에는 두 개의 사진은요, 셔츠 안에 니트와 코디한 layered 사진입니다. 날씨가 더 추워져도요, 멋스럽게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이러한 방법으로 코디해보세요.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진 다 셔츠 안에 하이넥 니트와 코디한 사진이며, 첫 번째는 롱코트로, 두 번째는 클럽 기장의 패딩으로 코디하였습니다. 두 개의 사진은요, 셔츠 안에 다른 옷과 코디한 사진입니다. 첫 번째는 블레이저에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고요. 두 번째는 버버리와 코디하였습니다. 계속되는 layered로 코디한 사진입니다. 이 블랙 하이넥 니트 위에 청 자켓을 입고요. 블랙 롱 코트와 코디한 사진입니다. 이러한 방법도 응용 바랍니다.
이 세 개의 사진은요, 감각적인 코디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코트 위에 클럽 패딩과 함께 코디를, 두 번째는 베이지 가죽 코트에 감각적인 블랙 패딩을 걸쳤으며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인 골드 이어링과 심플한 라운드 반지를 착용한 모습이 한층 더 감각적입니다. 또한 세 번째처럼 long 기장의 셔츠가 있다면 그 위에 패딩과 코디한다면 나만의 센스 있는 룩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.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줘서 색다른 미를 창조해내는 겁니다. 이러한 컬러로는요, red나 아니면 green이라든지 olive green, 아니면 brown이라든지 베이지, 이러한 다양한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를 이용을 해서 포인트를 주면 괜찮겠습니다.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기입니다. 이 추운 겨울이지만 나만의 독특한 코디를 하고 싶은 분들이시라면 첫 번째와 두 번째처럼 red로 포인트를 주시면 어떨까요? 이 첫 번째는요, 헤링본 long 코트 안에 red vest를 안에 코디한 모습과 이 브라운 카우보이 부츠 안에 끈으로 fit 조절이 가능한 gray melange plush 팬츠와 코디한 모습이 자유분방하면서도 캐주얼한 룩을 보여줬고요. 두 번째는 셔츠 위에 red 니트와 브라운 long 코트와 big bag과 블랙 선글라스로 코디한 사진입니다. 두 개의 사진에서 첫 번째는 red 가디건을 길고 날씬하게 보이게 open down하여 코디한 사진으로 이 브라운 melange 블레이저도 끝 소매에 red가 살짝 보이게 코디한 모습이 센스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오렌지와 camel 코트와의 mix match 코디입니다. 계속되는 색상으로 겨울옷에 포인트를 준 코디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red 슬림한 팬츠로 포인트를, 두 번째는 blue와 네이비와의 지적인 색상 조화입니다. 세 번째는요, 블랙과 green, green과 화이트, 티셔츠와 shoes와의 코디입니다. 겨울에도 충분히 다양한 방법으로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. 즉 겨울에는요, 저희가 다양한 소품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멋쟁이가 될 수가 있는데요. 그러한 소품으로는 가방이라든지 목도리, 스카프, 아니면 목걸이라든지 아니면 부츠. 즉 올 겨울에는요, 어깨 위로 무심하게 걸친 스카프, 모지 코트나 코트 위에 망토처럼 걸친 blanket이 우리의 겨울을 한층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작은 사이즈의 이렇게 스카프를 포인트를 이용한 코디 방법도 있습니다.
그리고 겨울에는 우리를 멋스럽게 보여줄 부츠가 있는데요. 이 부츠의 기장도 무릎 위의 기장의 부츠도 있습니다. 그러나 키가 작은 분들은 무릎선의 부츠 기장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 이유는요, 몸의 비율이 3등분으로 나눠 보여 키가 작아 보이기 때문인데요. 이럴 때는 앵글 부츠나 검정 무릎 기장의 부츠를 신으셨다면 이 스타킹 색상도 같이 부츠랑 맞춰서 코디하시면 이렇게 길어 보이고 멋져 보입니다.
액세서리로 포인트 주기입니다. 2023년도 겨울의 새로운 트렌드는요, 어깨 위에 무심코 걸친 스카프의 모지 코트가 대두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모지 코트와 색상을 맞춘 코트는요, 한층 더 지적이고 우아해 보입니다. 두 번째는 코트와 다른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방법입니다. 참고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아이보리 코트에 파스텔 블루 목도리와 캡 모자로 코디한 사진이며, 두 번째는 브라운 미니백으로 심플하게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. 첫 번째는 미우미우 패션쇼 사진으로 스카이 블루 백으로 포인트를, 두 번째는 골드 체인 목걸이와 팔찌, 그리고 브라운 선글라스로 코디한 모습이 세련되고 우아해 보입니다.
패션계 거장 칼 라거펠트는 말했습니다. 진정한 패션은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멋지게 소화해 입는 것이라고 말입니다. 패션 팬아시아였습니다.